여러분, 이 사람 트롤하거든요? 저 본계에 있었는데 안 살려줘요. 저 그래가지고 신고했어요. 아, 신고해야겠다. 세 번 신고당하면은 튕기거든요, 게임에서. 제가 아까 두 번 했거든요. 지금 또 하려고요. 너 망신당하고 싶으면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봐봐요. 증거 남길게요. 여러분 보이시죠? 저보고 개초보래요. 한 번 더 할게요.
안 빼고 이것이.
응? 응. 바보. 여러분 끊을게요. 안녕. 이 사람 보면 기억해주세요.